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십일월 구일 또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휴문날에 이렇게 어, 또 열품종 준비했고요. 어, 아주 오늘은 또 우수종자목들이 많습니다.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남산관입니다. 아주 어, 복륜 무늬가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남산관이고요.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또 복륜 무늬가 호복으로 들어오겠지요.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이 번은 운무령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아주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이제 세력을 받기 시작했지요. 제대로 또, 어, 멋지게 또 무늬도 소철시켜 보시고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삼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복륜 무늬 아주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백올도 깊고, 어, 색감도 이렇게 항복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사 번은 번개입니다. 어, 중도로 아주 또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이지요. 이 개체는 약간 산반성을 내재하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산반에서 또 이렇게 혼화 중투로도 또 많이 터지기도 하고 그렇지요. 변화를 많이 주는 그런, 어, 번개입니다. 오 번은 어, 산채 출발에 금계녹호 산반입니다. 어, 아주, 어, 제대로 지금 이제 발전을 해서 세력을 받기 시작했지요. 오리지널 금계 산반 노코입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육 번은 천매소입니다. 어, 화행소심이 아주, 어, 예쁘죠. 칠옥에 가까운 그런, 어, 아주, 어, 진녹에 또 잎도 이렇게 보시면 진청에, 어, 아주 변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꽃과 또 여배로도 아주 예쁩니다. 한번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쁜 꽃 피워 보십시오. 그리고 칠 번은 단엽입니다. 이 개체도, 어, 산채 출발 단엽이고요. 어, 산지는 합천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어, 멋지게 한번 발, 어, 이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나사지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팔 번은 진주복륜입니다. 아주, 어, 복륜 무늬가 항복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진주복륜이고요. 단엽처럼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구 번은 어, 이 개체도 산채 출발이고요. 뒤에, 어, 어, 산채 직근 뿌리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잘려져 나갔지만 직근 뿌리, 어, 표시가 나게 있고요. 어, 엽성이 아주 찌르면 찌를 정도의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까닥지성이 아주 멋진 그런 산채 출발의 삼 번 단엽입니다.
그리고 십 번은 입변복륜입니다. 어, 촉수 조금 더 늘려서 예쁜 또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또 오늘 어, 열 품종 준비했고요. 어, 일 번부터 뿌리벌브 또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남산관입니다. 아주 어, 이 개체는 복륜 무늬가 아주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치마 입장에도 이렇게 무늬가 호복으로 아주 잘 발현이 되어 있지요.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이 복륜 무늬가 많이 들어있으면 아무래도 또 다음 신화 때도 복륜 무늬가 아주 멋지게 들어서 나오지요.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어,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육십오만 원입니다. 멋지게 또 배양하셔서 예쁜 복륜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어, 여기 끝에 약간의 칼점 조금 있고요. 어, 나머지는 전 입장은 아주 깨끗하면서 아주 호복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남산관 종자목입니다. 네, 일 번 남산관 뿌리입니다. 어, 뿌리는 이렇게 아주 긴 뿌리, 생명점 살아있는 뿌리부터 해서 짧은 뿌리까지 해서 네 가닥 있고요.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은 복륜 무늬가 호복으로 어, 치마 입장이 아주 멋지게 이렇게 어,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작상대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번은 운무령입니다. 아주 작상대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지금 무늬 소출도 아주 잘 되어 있지요. 어, 아주 예쁘게 또, 어, 서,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요. 어, 종자목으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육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어, 지금 전진촉의 무늬가 아주 멋지게 이렇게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세력을 제대로 받기 시작했지요. 세력 받으면 더 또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는 어, 운무령입니다. 네, 운무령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어, 가닥수도 많고요. 어, 무늬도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어, 소반으로 잘 발현이 되어 있는 어, 굉장히 이렇게 어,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지요. 어, 세력을 받으면 또 무늬도 더 화려하게 발전이 되겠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어, 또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신라입니다. 아주 어, 단엽복륜으로서 상당히 예쁜 신라고요. 전체적으로 자상대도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 어, 복륜 무늬도 잘 발현이 되어 있으면서 아주 예쁜 개체지요.
이렇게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전 입장에 복륜 무늬도 아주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아주 멋지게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하나 있고요. 길이는 어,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단엽 복륜 신라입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사이즈고요. 어, 복륜 무늬도 아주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항복으로 멋지게 들어있죠. 종자목 하십시오. 네, 삼 번 단엽 복륜 신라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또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생장점 다 살아 있습니다. 복륜 무늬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들어있고요. 전 입장 깨끗합니다. 두 촉에 지금 어, 자마 하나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사 번은 번개입니다. 아주 어, 중투로 터져서 상당히 인기가 어, 있었던 그런 개체이지요. 지금 어, 이 개체는 산반성이 아주 많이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가로에서 이렇게 산반이 물려져 있고요. 어, 보통 산반에서 혼화 중투로도 잘 터지기도 하고요. 발전을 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폭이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산반이 내재된 데에서 보통 혼화 중투로도 잘 터지는 그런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번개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상당히 많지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혼화 중투로도 한번 더 드려 보십시오. 가로 이렇게 보시면 산반이 약간 들어 있습니다. 어, 이런 데서 이제 혼화 중투로도 잘 터지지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금계놓고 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산채 출발에 금계놓고 산반이고요. 맨 뒤에 이 한 촉을 어, 점 오 촉 있죠. 이, 이것을 채란해 가지고 이렇게 점점 발전을 시키면서 이렇게 아주 어, 이제 세력을 제대로 받아서 멋지게 금계놓고 산반으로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지요. 오리지널 금계 산반 놓고입니다. 촉수는 지금 삼 점 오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뒤에 어, 채란된 촉이 점 오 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이제 세력을 받아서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오 번은 금계놓고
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산채 출발입니다. 보시면 뒤에 요 어, 산채 때 채란된 촉 여기서 어, 지금 점점 이렇게 발전을 해서 이제 세력을 제대로 받기 시작했지요. 어, 멋지게 배양하셔서 더 예쁘게 어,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발전을 많이 한 그런 개체이고요. 어, 금계산반 노코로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삼 점 오 촉에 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아주 멋진 어, 산채 출발에 금계 노코 산반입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육 번은
천매소입니다. 아주 어, 칠옥의 하행소심으로서 상당히 어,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공심 화폐도 잘 되어 있지만 어, 두터운 그런 화육에 어, 칠옥의 또 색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소심으로서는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고요. 조금은 또 다른 개체들에 비해서 어, 예쁜 어, 칠옥 소심을 화행소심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잎도 보면은 엽도 굉장히 이렇게 어, 단엽처럼 아주 예쁜 그런 어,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진청의 또 잎, 잎장수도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촉수 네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또 어, 화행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육 번은 어, 천매소 뿌리입니다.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약간의 탄화 흔적도 있지만 어, 새뿌리 잘 내리고 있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어, 네 촉에 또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우선 보여지는 게 두 개 정도 있고요. 아주 어, 화행소심으로 상당히 멋진 개체지요. 칠옥에 어, 화행소심으로 멋진 어, 또 천매소입니다. 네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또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칠 번은 산채 출발 단엽입니다.
입니다. 보시면 아주 어, 이렇게 이제 점점점 세력을 받아서 이 개체도 전진촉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어, 나왔죠. 나사지 전체적으로 잘 들고 완전 플라스틱 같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고요. 요 뒤에 산채촉입니다. 요 산채 어, 요 안쪽에 있는 요게 지금 뿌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서 지금 이렇게 점점 발전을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산지는 합천입니다. 어, 촉수 지금 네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고요. 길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배양하셔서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어, 찌르면 찔릴 정도의 어, 까랑까랑한 그런 어, 변을 가지고 있는 어, 치마 입장도 보시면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굉장히 힘이 있죠. 보시기에도. 예, 여기도 보시면 이 정도로 이렇게 오가져 갖고 굉장히 변이 아주 예쁩니다. 어, 예쁜 또 단엽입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어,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지겠습니다.
네, 팔 번은 진주복륜입니다. 아주 어, 복륜 무늬가 굉장히 극황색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어, 그런 개체고요. 어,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진주복륜 특유의 그런 어, 끝으로 이렇게 항복으로 예쁘게 들어있지요. 어, 단엽처럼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팔 번은 진주복륜입니다. 아주 변이 굉장히 예쁜 어, 항복으로 또 무늬가 끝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는 특유의 진주복륜의 어, 무늬 패턴을 가지고 있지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여기에 신화가 또 한쪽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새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생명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어, 아주 예쁜 진주복륜입니다. 네, 구 번은 산채 출발 삼 반 단엽입니다. 어, 이 개체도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어, 까랑까랑한, 완전 어, 이게 찌르면 찌를 정도의 그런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만져보면. 그리고 여기에 뒤에 요 개체도 보시면 어, 산채 지금 뿌리입니다. 요 조그맣게 지금 남아있는 게 어, 나머지 뿌리들은 썩어서 떨어졌는데요. 요 여기가 지금 어, 지금 뿌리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표시가 납니다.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또 어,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이제 세력을 제대로 받기 시작했지요. 아주 플라스틱처럼 단단한 그런 어, 엽성을 가진 어, 산반 단엽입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세촉에 자마 하나 있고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여러 촉 만들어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정말 이렇게 아주 까닥지성을 가지고 있는 어, 까랑까랑한 그런 어, 산반 단엽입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네, 십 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어, 입변 복륜이고요. 어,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전 입장에 보시면 아주 복륜이 잘 발현이 되어 있죠. 촉수는 지금 어, 네 촉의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어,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어, 맨 뒤에 모주촉에 잎에 약간의 갈점이 있고요. 세촉은 전 입장 아주 깔끔하면서 입변 스타일 아주 멋지게 이렇게 복륜 무늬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예쁜 꽃도 어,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어, 십 번은 입변 복륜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아주 복륜 무늬가 또, 어, 예쁘게 들어있는 입변 스타일의, 어, 입변 복륜이고요. 촉수는 지금 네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멋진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또 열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또 전화 문자 주십시오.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또 내일, 어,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